자, 워싱턴 DC 박재형 박사 연결해 있는데요. 지금 그 특히 미국은 빅테크와 저 정부하고 좀 뭐랄까 싸운다고 그럴까요? 그 갈등이라고 그럴까요? 그런 게 심한데 우리도 그렇고 요 문제 추세죠.
예, 예. 뭐 세계적인 추세죠.
예, 요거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지금 미국 정치권 그리고 얼- 미국 언론 이런 데서 뭐 크게 많이 아주 그 부각되는 건 아니라고 해도 가장 지금 많이들 사람들이 주의 깊게 보고 있다면 바로 지금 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정치 행보라고 할 수 있죠.
네. 네.
이 사람이 과연 다음에 어떻게 도전해서 어떻게 할 것이냐.
네.
당장 그 곧 얼마 있으면 중간 선거도 내년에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그 트럼프의 영향력 이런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긴장을 하고 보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 최근 가장 좀 눈길을 끄는 트럼프의 움직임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자기의 이제 계정 중단시킨 그 페이스북, 트위터, 구글 이런 회사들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죠.
음.
소-, 소식 접하셨을 텐데요.
네.
한, 한 달쯤 전에.
네.
근데 트럼프가 왜 이렇게 강하게 나오느냐? 이게 지금 지난 오월에 페이스북에서 트럼프 계정을 중단했던 거를 계속 중단을 하기로 결정을 하고, 또 트럼프가 가장 즐겨 이용하는 소셜 미디어, 미디어죠.
네.
이게 트위터.
네.
트위터 역시 트럼프의 이용 중지를 지금 계속 이어나가고 있는데, 이, 이렇게 계속되면 트럼프는 결국 자신의 지금 세 번째 대선 도전을 가지, 그, 그동안 자기가 가장 중요한 정치적 도구면서 무기로 사용했던 이 트위터나 페이스북 없이, 그거 없이 치러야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그러니까 트럼프로서는 강하게 나올 수밖에 없겠죠.
예. 네. 그러네요. 어.
근데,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근데 흔히 생각하기로 이 트럼프가 어, 뭐 시도 때도 없이 트위터 통해서 대중하고 소통하고 그래온 건 잘 알지만, 이게 트위터를 못 쓴다고 그렇게 이 선거 준비하고 선거 치르는데 큰 타격이겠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아유, 그 아니 그렇지 않죠. 지금 에스엔에스가 굉장히 중요한 도구이기 때문에 트위터 못하면은 타격이 크죠. 네.
그렇죠. 여기서 또 핵심이 뭐냐면 트위터로 소통하는 거, 지금 그게 타격이 큰 것도 크거지만 페이스북이 더 문제인 겁니다.
아, 네.
트럼프한테는. 왜냐하면 이 페이스북은 주로 이제 트위터로 이용해서 트럼프가 소통을 했다면 페이스북은 트럼프한테 무엇보다도 중요한 이 선거자금 모금 창구입니다.
아, 예. 음.
그러니까 트위터는 주로 소통의 도구고 페이스북은 이 모금 기능 이런 거 다양한 기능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래가지고 모금 기능에 주력을 해서 페이스북을 통해 엄청난 선거자금을 모금을 해왔는데, 거기다가 또 이 페이스북을 통해서 유권자 빅데이터 분석 같은 거 해가지고 이미 이천십육 년 대선에서도 굉장히 그걸로 효과를 봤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페이스북을 이용 못하는 거는 트위터로 소통 못하는 것보다 훨씬 큰 타격이 되는 거죠.
네.
근데 이 소위 이 빅테크들하고 이 전면전을 벌이는 게 지금 트럼프만이 아니라는 거, 이 점이 핵심인데, 이 단순히 이 보수 진영을 대표하는 트럼프가 이 좌파가 지배하는 빅테크하고 이제 전면전을 벌이고 있다, 그런 식의 설명은 지금 빙산의 일각인 거죠.
예.
그러니까 트럼프가 소위 빅테크 기업들하고 지금 전면전 하면서 이제 막 소송을 제기하고 이랬다면, 지금 한쪽에선 바이든 행정부가 지금 현재 대통령과 정부의 권력을 총동원해가지고 지금 빅테크 기업들을 최대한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바이든이 얼마 전에 예, 그 미국 경제 경쟁 촉진에 대한 행정명령이라는 데 서명을 해서 발효를 시켰는데, 이게 뭘 어떤 내용이 핵심이냐면 빅테크 기업들이 이 이제 잠재적인 경쟁자를 아예 인수를 해가지고 작은 뭐 스타트업 같은데 기술력 뛰어난 데를 그냥 통째로 인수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업체가 자기들하고 경쟁할 만한 그 혁신적인 상품을 개발을 못하게 하는 거죠.
예.
아니면 아예 자기들이 개발을 하든가.
예.
그래가지고 뭐 굉장히 수시로 얘기 나오지 않습니까? 뭐 빅테크 기업들이 어디, 어느 어떤 스타트업을 인수했다, 또 어디 인수했다, 뭐 수시로 나오는데, 이게 핵심이 걔네들의 목적이 그거죠.
예.
자기들의 경쟁자를 사전에 아예 자기들이 흡수를 해버리는, 그렇게 해서 경쟁자가 자라지를 못하게 하는 이런 일을 계속 하고 있는데, 지금 바이든 행정부에서 그거를 막기 위해서 이 행정명령을 발동을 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빅테크가 그동안 가장 중요한 사업 수단, 사업 도구로 했던 그 관행을 아예 정면으로 막아버리겠다는 거죠.
음. 예.
근데 문제는 이게 또 미국뿐이 아니라 이 유럽연합은 더 세게 나오고 있는데, 이 유럽연합이 구글, 페이스북, 아마존 이런 빅테크한테 반독점 행위를 계속 거듭을 하면 아예 기업을 해체시키겠다, 유럽 지역에서.
음. 오, 야.
그런 이제 규제법을 추진 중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유럽연합은 지금 이 자기들의 경쟁법을 어긴 그 기업들한테 그, 그 해당 기업의 전 세계 매출액의 최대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벌금을 부과하겠다. 그리고 그런 법 위반 행위로 오 년 동안 세 번 반복하면 자기네 그 지역에서 기업 활동을 못하게 아예 기업을 해체시키겠다.
음.
이렇게 지금 경고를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트럼프는 빅테크 상대로 소송 제기하고, 이제 바이든은 정부로서의 권력을 다 모아서 이제 빅테크를 압박하고, 또 유럽연합은 이 미국보다 더 강력한 빅테크 규제 법안을 지금 추진하고 있는데, 도대체 왜 이렇게 세계 최강의 권력과 최고 영향력의 그 정치인들, 이 사람들이 이 빅테크하고 전쟁을 지금 불사하고 있는 걸까?
음. 음. 예.
그 이유가 뭘까요?
이유가 뭐, 뭡니까?
예, 이게 바로 현재 지금 미국, 유럽 그 등의 그 정치 권력이 이 빅테크를 어떻게 인식하고 있느냐, 빅테크를 어, 뭐 어떤 존재로 보고 있느냐 때문인데, 이들은 지금 그 빅테크를 어떻게 보고 있느냐, 이 트럼프, 바이든, 유럽연합 모두 빅테크, 특히 이 구글하고 페이스북을 어떤 존재로 보고 있느냐면 바로 이 새로운 최강의 독재자라고 지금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아, 권력.
그들은.
아, 예.
그러니까 국가와 정부 권력을 이제 머지않아서 이들이 대체할 만한, 아니면 그 이미 국가와 정부의 힘을 능가하고 있고, 심지어 그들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음,
이미 기업이 정부와 대통령을 선택할 수 있는 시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음, 음, 네,
그러니까 그 정도의 힘을 가진 하나의 독재 권력이다 하는 게 바로 이 빅테크에 대한 미국, 유럽 각국 정부들의 이제 현재 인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런 인식은 지금 미국, 유럽 등 서방 세계뿐 아니라 중국에서 어떻게 보면 더하죠.
음,
그래가지고 더 위협적으로 느끼고 있는데, 이 기업가 마윈이라고 아시죠?
네.
예, 그, 예, 중국의 금융회사, 바로 중국인 대부분이 이용한다는 그 모바일 결제 알리페이 운영하는 그 앤트그룹이 얼마 전에 중국 기업 사상 최고의 벌금을 부과를 받고 사실상 이제 두 손 들고 중국 공산당의 수하로 들어갔죠.
알리바바요. 네, 네, 네.
그 마윈이 중국 정부의 금융 규제를 막 공개적으로 한번 비판했다가 바로 당한 건데,
그렇죠. 예.
중국 정부가 그걸 보고 이 자, 자기네 나라 최대의 그 세계적인 빅테크 기업을 그냥 저대로 뒀다가는 바로 이제 국가 권력에 도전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 국가 권력을 능가하는 힘을 갖게 될 게 이제 뻔하다.
음,
그러니까 그런 판단에서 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 경영권과 기업을 이제 아예 무력화시킨 건데요.
네,
이 민주당하고 바이든 행정부는 이 공정경쟁 방해하는 독점을 이유로 지금 빅테크를 압박하고, 이 또 공화당은 미국 내 공화당 우세 지역에서 지금 추진하는 선거법 개정 가지고 지금 빅테크들하고 또 싸우고 있고, 지금 그 대통령, 행정부, 여당, 야당 모두 미국에서 빅테크와 이제 전면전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또 이 트럼프, 전직 대통령 트럼프까지 이 차기 대조, 재도전에 이제 가장 큰 걸림돌인 이제 빅테크하고 소송전, 전면전을 시작한 거죠.
네, 음, 음, 예,
그러니까 즉 빅테크와 미국 정치권의 싸움은 어떤 이렇게 전선이 하나로 지금 양쪽이 싸우는 게 아니라 지금 몇 개의 전선으로 계속 확대가 되고 또 격화가 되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마 이게 따져보면 이 소수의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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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 특정 기업들을 상대로 지금 세계 최강의 미국 정부, 그 미국의 여당, 야당, 그리고 전직 대통령, 그리고 여기에 또 미국과 함께 서방 세계 권력을 대표한다는 유럽연합까지 이 몇 개의 소수 기업을 상대로 지금 그 막말로 이제 끝장 대결을 벌이는 거는 처음 있는 일 아닙니까?
음. 그러니까요. 예.
예. 근데 거기다가 지금 중국 역시 또 자기 나라 권력에 도전할 그런 낌새만 보였는 또 가만 안 두는 지금 국내 최대 기술 기업을 그냥 무너뜨리고 알아서 지금 기계 만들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바로 지금 미국, 유럽, 중국 등 세계의 국가, 정부, 정치권이 모두 지금 빅테크를 얼마나 무서운 존재로 보고 있는지 이 점에서 지금 여실히 드러나는 건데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앞서 언급했듯이 지금 이들 모두 빅테크를 국가 권력을 대체할 만한 새로운 독재자로 보고 지금 사활을 건 전쟁을 벌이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뭐 그야말로 어느 한쪽이 죽어야 끝나는 이런 생각이죠.
어. 야. 그러면 한국도 이제 그렇게 한국도 그렇게 되겠네요.
그렇다면 지금 빅, 그러니까 그 자, 자칫하다가 진짜 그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꼴이 되거나 중간에서 곤란해지는 거죠.
음.
이게 지금 빅테크하고 국가 정부들 사이 전쟁을 이제 이렇게 되면 누가 이길까? 이런 누구 하나 죽어야 끝나는 싸움이라면 이 박사님 보시기에 누가 어느 쪽이 더 그래도 유리할까요?
그러면
국가 권력과 빅테크 기업 사이.
민, 민주주의가 덜 발전한 나라에서는 뭐 국가 권력이 압도적으로 이길 거고 민주주의가 아주 선진화된 나라에서는 국, 빅테크가 이길 수도 있겠네요.
예, 예. 근데 이게 굉장히 이 전쟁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선이 굉장히 복잡하다고 그랬는데 이 승부가 간단치 않은 또 중요한 이유가 이게 주 아주 무엇보다 지금 핵심적이고 중요한 가치를 내세우는 싸움이기 때문인데요.
예. 네. 네.
빅테크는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기업 활동의 자유, 언론의 자유 이런 걸 내세우죠.
그러니까요. 예.
또 여기에 대해서 그 국가, 각국 국가나 정부들은 이 자유로운 경쟁 보장, 뭐 독점 금지, 개인정보 보호, 사회적 안전 보장 이런 걸 주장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 약, 이 서로 주장하는 가치들이 어느 한쪽의 손을 쉽게 들어줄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죠.
네.
그러니까 더 이게 간단치가 않고 복잡한 싸움인데, 게다가 또 이 빅테크하고 정부들의 싸움은 정치권, 정당 사이, 정치권 이제 정치 권력 놓고 정치권들끼리 싸우는 이 권력 싸움하고는 또 다른 게 흔히 말하는 이제 정쟁이라고 하죠.
예.
이거하고 다른 게 이 정쟁에서 패한 쪽은 비록 졌더라도 또 정치권에서 다음 기회를 노릴 수 있지 않습니까? 다음 선거를 노린다든지.
그러니까, 예. 예.
근데 이 빅테크하고 정부의 대결, 여기 기업과 정부의 대결에서 만약에 기업이 패한다면 그 기업은 어떻게 될까요?
그 망하니까, 예.
권력한테 패한다면.
아, 그, 그러니까, 예.
그렇죠. 아예 뭐 사라지거나 주인이 바뀌거나 아니 뭐 다른 기업이 되거나 뭐 완전히 달라지겠.
그 마윈, 마윈이 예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존재의 이유가 없어지겠죠, 거의.
네.
그러니까 무엇보다 이들이 지금 서로 사활을 거는 이유가 그 끝장 대결을 벌이는 이유가 바로 지금 최고의 독점적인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서인데, 지금 이 세계 최강의 권력을 확보하기 위한 싸움을 하는 거죠. 서로가 지금 독재 권력이라고 하면서. 근데 이 예전까지는 그 추구하는 이념이 다른 정치 세력들끼리 이런 싸움을 벌이지 않았습니까?
예.
뭐 좌파든 우파든 그 같은 정, 다른 정당이든. 근데 이제는 이게 희한해진 게 정치권, 뭐 특정 국가 할 거 없이 정치권과 기업이 지금 이런 경쟁을 벌이고 싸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냥 진짜 사상 초유의 일이네요.
그러니까 예, 예.
지금 시대가. 네.
예. 그러니까 문제는 지금 이런 거대 권력 간의 갈등이 더해갈수록 그 과정에서 이 경제적, 사회적 이런 혼란, 그리고 그런 부담, 피해, 이런 건 결국 이제 일반 대중한테 돌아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결국 미국이든 유럽이든 한국이든 중국이든 지금 뭐 빅테크나 정치 권력에 지금 이리저리 휘둘리지 않고 바람직한 정부를 선택할 수 있는 그 빅테크하고 싸우고 지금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이 정부 역할을 제대로 하면서 이 가장 이 자유로운 경제 상태에서 빅테크하고 협력해서 바람직한 방향으로 나갈 수 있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지만 그걸 해나갈 수 있는 정부가 이 정부 역량이 가장 중요한데 결국 국민들이 어떤 정부를 선택하느냐 여기 달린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 결국 국민들이 정부를 올바른 정부를 선택할 수 있는 역량이 가장 그 지금 중요하고 필요한데 여러 가지 지금 또 상황들 보면 또 그게 또 간단치가 않죠. 지금 그래서 중요한 선거 앞두고 있는 한국도 그렇고 지금 문재인 정부 같은 경우는 뭐 빅테크하고 싸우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 그 아예 더 그 기본적인 차원에서 미국하고 중국 사이에서 어디로 줄을 서야 될지도 제대로 못해 갈, 갈피를 못 잡고 저러고 있기 때문에 뭐 지금 그 다른 그 강대국들처럼 빅테크하고의 싸움까지도 지금 사실 걱정할 상황도 아니죠.
예. 네.
훨씬 그 기본적인 것부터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래서 그 대통령 선거에서 그 아무쪼록 진짜 제대로 된 정부가 들어설 수 있도록 꼭 좀 이렇게 우리 국민 역량이 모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워싱턴 디씨에서 박재형 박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좀, 음, 어려운 주제인데요. 네. 지금 우리나라도 빅테크의 영향이 커졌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유튜브고요. 뭐, 뭐 네이버도 그렇고. 와, 그런데 앞으로가 더 아마 영향력이 더 커. 그전에는 언론하고 정부 권력하고 그래서 언론이 제사부라고 그랬는데 이제 앞으로는 지금 박재형 박사 지적대로 언론보다도 영향력이 에스엔에스라든가 이런 빅테크의 영향력이 더 커졌기 때문에 이때 관계 설정들이 지금 선진국들은 이미 엄청 싸우고 있고 우리도 조만간에 뭐 대판 그러지 뭐 그 압박하려고 민주당에서 유튜브 뭡니까 코리아 방문해 가지고선 막 노란 딱지 제도 만들고 막 어, 자기네들 입맛에 맞게 하려고 막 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정권 바뀌면 아마 다른 예, 판, 예, 판도가 될 걸로 보입니다. 그거에 의해서 아마 이제 저 억압받을 수 있어요. 이 저 좌파, 저, 좌파 정부를 향유했던 사람들이 이제 빅테크의 폭탄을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새로운 추세네요. 네, 마치겠습니다.